서울 한복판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이는 기자회견장에서 강문경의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자 현장은 숨죽인 채 고요해졌다. 여러분, 저는 오늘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구겨진 메모지가 하나 쥐어져 있었고 그 위에는 아들이 밤마다 써 내려간 일기와 메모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눈가에 맺힌 눈물을 애써 삼키며 그녀는 한 줄 한 줄 읽어 내려갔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욕을 먹어야 하지? 수십 개의 메시지가 왔다. 죽으라는 말도 있었다. 나는 이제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다. 그 메모가 낭독되는 순간 기자들 사이에서는 탄식이 흘러나왔다. 그동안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무대 위에서 밝게 웃던 강문경의 모습 뒤에는 수많은 칼날 같은 악플이 꽂혀 있었다는 사실에 모두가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기자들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내 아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다는 걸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집에서는 항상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면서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방에 들어가서는 매일 울고 있었더군요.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악플을 다신 여러분, 제발 그만해주세요. 그 몇 줄의 글이 얼마나 깊은 상처가 되는지 아십니까? 그만해라, 이제 그만. 순간 그녀의 두 손이 푸르르 떨리며 메모지가 바닥에 떨어졌다. 바닥에 흩어진 종이에는 살고 싶다. 하지만 너무 힘들다 라는 문장이 굵게 적혀 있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눈물을 훔치며 문경아 힘내 라고 외쳤지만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이 악플들 속에서는 버티기가 너무 힘들어요. 문경이는 매일 새벽마다 깨어서 울고 손목을 붙잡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한 기자가 물었다. 혹시 문경 씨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 했던 적도 있습니까? 그녀는 차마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입술을 깨물더니 잠시 뒤 한마디를 던졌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깊이, 더 아프게 고민했습니다. 순간 회견장 안은 한기가 도는 듯 정적이 흘렀고 몇몇 팬들의 울음소리가 더욱 커졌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무대 앞까지 걸어나가 온 세상 사람들에게 외치듯 소리쳤다. 그만해라. 이제 그만 좀 해라. 부탁이다. 그녀의 울부짖음은 벽을 타고 퍼져나가듯 현장을 뒤덮었다. 기자회견이 끝난 뒤 기자들은 얼어붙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서둘러 기사를 쓰기 시작했고 팬들은 하나둘씩 모여 우리가 지켜줄게라고 손을 맞잡았다. 그 사이 어머니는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무너져 앉아 흐느끼고 있었다. 한 팬이 다가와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저희가 문경 씨를 지킬게요.
제발 힘내세요. 그날 저녁 샵 강문경을_지켜라, 샵 악플 멈춰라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의 계정에 이제 그만, 사랑해 문경아라는 글을 남기며 연대의 뜻을 표했다. 하지만 그 사이에도 누군가는 또다시 모니터 뒤에 숨어 새로운 악플을 달고 있었다. 그 글을 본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핸드폰을 들어 카메라를 켜더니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남기듯 짧지만 강렬한 말을 남겼다. 당신들 이제 그만해. 부탁이야. 제발 그만. 그리고 화면은 꺼졌지만 그 울림은 모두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남았다. 악플은 한 사람의 삶을 망가뜨릴 수 있다. 그리고 그 상처는 생각보다 훨씬